네, 안녕하세요. 광고의 비밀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앞전 플레이스 광고 영상에 이어 지금 바로 따라만 하셔도 도움이 될 수 있는 팁 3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긴 말 필요 없이 결론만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플레이스 광고, 인기, 비인기, 키워드별 캠페인 설정. 내 매장이 안면도에서 간장게장집을 운영하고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네이버에 안면도 맛집을 검색하니 이미 수많은 매장들이 플레이스 광고를 입찰 설정하여 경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기본 입찰가 50원으로는 내 매장이 순위권에 노출될 확률이 없으니 대부분 평균 200원에서 300원 정도로 입찰가를 설정해야 노출이 될 것입니다. 이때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만약 캠페인을 분류하지 않은 상태라면 안면도 맛집의 입찰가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경쟁이 전혀 없어서 나홀로 단독 노출이 되고 있는 안면도 간장게장의 입찰가도 같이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50원으로 클릭 비용을 내면 되는 걸 200원 또는 300원의 메인 키워드 안면도 맛집의 입찰가에 따라 비용을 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실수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캠페인을 인기 키워드와 비인기 키워드로 분류하여 반드시 각 키워드별 입찰가를 다르게 설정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노출 매체를 설정한다. 현재는 플레이스 광고를 다들 많이들 알고 계셔서 입찰 경쟁이 심해졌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특히나 내 매장이 모바일 검색을 하는 소비자에게 판매가 많이 되는 업종이다 라면 굳이 PC화면까지 노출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쉽게 말해 헛클릭이죠. PC 노출은 끝이고 모바일 검색 시에만 노출시키는 게 훨씬 유리하실 것입니다. 여기서 추가 꿀팁 하나 드립니다. 혹 단체나 회식 키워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서두에 말씀드린 캠페인을 회식 캠페인으로 하나 따로 설정하셔서 그 캠페인만큼은 PC와 모바일을 같이 노출시키실 바랍니다. 보통 회사 내 컴퓨터를 검색하는 때가 많기에 단체 키워드만큼은 PC 검색도 반드시 활성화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세 번째, 경쟁에 있는 키워드 모니터링. 앞전 예시와 동일하게 안면도 맛집으로 예를 들겠습니다. 플레이스 광고는 하루에 2만원으로 최대 소진 비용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걸 파고들어 생각해보면 예를 들어 입찰가를 300원, 400원을 사용하는 지역들은 빠르면 점심시간이 되기도 전에 2만원이 모두 소진이 되는 경우도 있으며 오후 2시, 3시면 모두 소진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렇다면 감이 오시나요? 보통 아침에 눈 뜨자마자 확인하시는 게 플레이스 순위라면 꼭 오전에 노출되고 있는 게 유리한 게 아니란 것입니다. 오히려 오후 2시, 3시부터 더 저렴한 입찰가를 가지고 저녁 장사를 노리는 게 유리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에 내가 해당하는 가장 주된 메인 키워드는 항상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경쟁 매장들이 입찰가는 평균 얼마 사용하는지, 또는 시간대는 몇 시에 노출하는지, 또는 오전부터 노출되고 있는 매장들이 언제 모든 비용이 소진되는지 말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세 번째 팁도 반드시 체크하시고 모니터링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팁을 활용하셔서 꼭 매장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수많은 자영업자, 소상공인분들이 승리하시는 그날까지 앞으로도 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